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이 말이 뭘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에녹은 세상에 있지 아니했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 참 너무 귀한 구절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아니고 세상과 동행하고 사람과 동행합니다. 물론 그게 필요하지 않다는 게 아닌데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내 좋은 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할 때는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이셔요. 근데 이게 가능할까요? 저는 얼마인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질그릇 속에 보배를 가졌으니, 할렐루야. 이 질그릇 속에 보배를 가졌으니 이런 심히 큰 능력의 하나님께 있고 우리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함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당하여도 망하지 않은 것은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몸에 있다는 겁니다. 예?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생명이 되었다는 겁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고 십자가의 피로, 그 다음에 우리가 동행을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행을 시작한 자가 천국까지 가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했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로 올 자가 없다. 없다. 한 명도 없다. 동행. 여기 에녹의 동행은 실제 이 동행 속에는요, 어떻게 동행했을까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동행. 제가 사실 교회를 잠깐 제가 떠나고 이제 기도하면서 아내와 같이 지났는데, 얼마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감사한지. 왜냐하면 구름을 하나님이 띄워서 저 아름다운 작품 만든 하나님이셔. 팔팔게 돋아난 그 새삭들이 이제는 울창하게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지 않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아내하고 저하고 야외에 가서 저 풀숲에서 예배드렸습니다. 성경을 펴놓고 같이 기도하고 예배드리는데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감사한지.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이 자연 속에서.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첫 단추가 뭐냐면요, 창세기 1장 1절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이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조금 막연합니다. 근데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시려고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어떤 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조상들이 참 뭔가를 아름답게 이루었어요. 논도 만들고 밭도 만들고 집도 지어놓고 해도, 아, 우리 조상이 이런 분이었구나, 이렇게 만들었구나. 근데 그거 잘 몰라. 왜? 이미 조상은 떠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지금도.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이 뭐냐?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그럼 믿는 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습니다. 왜 믿냐? 복 주세요. 안 믿습니까? 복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과 누군가를 알고 내가 믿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깊이 개입하셔요. 이 땅에 살면서요, 죽을 맛이 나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니까. 어제 저녁에 이 기도 나오신 주사님에게 몸이 너무 아프니까, 너무 약하니까, 낮에는 직장에 잠깐 일하다가 집에 가서 좀 한두 시간, 두세 시간을 쉬어야 일할 수 있는 그런 건강이 저는 몰랐어요. 그러면 그걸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이겨야지. 할렐루야. 하나님 건강 안 주겠습니까?
하나님의 건강만 주겠습니까? 마침내 우리를 이 부활의 몸으로 입힌다는 것은요, 이 땅에 건강을 주시는, 건강 못 주시 하나님이 무슨 부활의 몸을 가지고 입혀서 하는 영광에 들어가게 하겠습니까? 말도 아니죠. 그러니까 이 땅의 짧은 삶을 책임 못 지려 보니 무슨 영생의 삶을 책임지겠습니까? 그래서 너희는 먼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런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걸 더하신다. 이게 바로 마태복음 6장. 우리의 염려가 뭡니까? 영의 염려가 아니에요. 전부 육의 염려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동행했다는 말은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들었다면 들은 거 끝나면 안 됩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바른 반응은 순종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뭘 합니까? 내 삶에 소소하게 필요한 것들을 그분에게 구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자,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가 능력이 있는데 자녀가 이 부모님의 뜻대로 잘 살고 있어. 근데 자녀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는데 부모 능력이 있어. 도와줄까 안 도와줄까요? 100% 도와주죠. 그게 말씀과 기도입니다. 이 하나님 말씀으로 철저하게 살아가면요. 그래서 살다 보면요, 아유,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므두셀라를 낳고 난 다음에 65세부터 동행했다는 것은 65세까지의 에녹의 삶은 나름대로 평가했습니다. 어떻게 평가했냐면요, 이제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겠다. 여러분, 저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 하나님과 동행하겠다고. 그것이 제가 아내하고 한 달 가까이 교회를 떠나면서 이제 우리가 기도하고 깊이 생각하면서 나는 진짜 이제부터 동행에 시작해. 동행. 우리가요, 다른 건 다 비본질이에요. 하나님 말씀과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걸 모르는 사람, 제가 어제 그 목사님 한 분하고 노인 목사님 한 분하고 이렇게 가는데 이 노인 목사님이 이러더라고요. 아, 여기 누군가 교회를 하나 세워야 되겠다. 이 산골짜기에 교회가 없다. 거리가 어디냐면 이 주택지가 중간중간에 있는데 거기 그 온해 온천에서부터 쭉 들어가니까 그게 청량사까지 가는 거리가 상당한 거리예요. 여기 우리 용산동에서 옥동 가는 그 거리 되는 그런 상당히 먼 거리인데 마을이 여기저기 있는데도 어떻게 저까지 있는데 교회가 하나도 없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 나이 드신 목사님이 여기 교회가 있어야 이들이 교회 나오는데 시내까지 나오려면 거기서 30분 가까이 걸리는데, 그래도 내가 내 마음으로 감사했던 것이 이 노인 목사님이 여기 교회가 없기 때문에 이 영혼들이 구원받지 못하고 이 영혼들이 구원받지 못하구나. 한두 번 교회 나왔다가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지쳐서 나오기 힘들 수 있다. 우리의 관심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 동행입니다. 농사다 끝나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어디 간다고요? 하나님 그를 데려가셨다는 겁니다. 이 땅에 예배당에 나와서 그냥 예배만 드리면 되느냐? 아니에요. 예배 드리는 것은 동행을 위한 예배입니다. 할렐루야. 동행하자고. 이제 일상에 동행하자고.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의 어려움, 직장의 어려움 얼마나 많습니까? 동행하자는 동행하자는 거예요. 동행하는 자가 영원한 동행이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믿고 천국 간다. 기독교인들이요, 웃어요, 웃어. 내가 말하기는 곤란하지만요, 어떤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요, 자기 부인하고 이혼하겠대. 그 뉴스 나온 거예요. 근데 왜 그러냐? 자기 신앙 양심 때문에 그랬대. 여러분, 양심 때문에 그렇다면 이혼하면 안 되지. 그게 지금 뉴스에 크게 난 사건입니다. 기독교인이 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 지 믿고 싶은 대로. 절대 아니에요. 기독교인은요, 내 아내, 내 남편 하나입니다. 내 부모님은 공경해야 됩니다. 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삶에 있어서의 모든 삶의 질서가 이 질서 진리 안에 분명합니다. 분명해. 오늘 우리 시대는요, 지 믿고 싶은 대로 믿어. 근데 어떻게 동행이 되겠습니까? 동행. 말씀 따라 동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이 말씀대로 가고 말씀대로 기도하고, 교회가 다른 게 많아도 오직 말씀, 오직 기도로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하루를 출발하는 아름다운 선택하신 여러분은 이미 동행이 시작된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영원한 동행으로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나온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동행의 시작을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동행하고 기도로 동행하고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이 동행한 하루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